안녕하세요. 오늘은 자개 하트 꽃 네일 해볼 거예요. 하트 V컷 스와 다섯 개를 이용해서 벚꽃 파츠 만든 거 영상 되게 좋아해 주셨는데요. 그거랑 같은 원리로 자개젤과 하트 몰드를 활용해서 이번엔 벚꽃 파츠 만들어 볼 거예요. 어렵지 않으니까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세요. 준비물인 하트 몰드와 퀴니의 자개젤입니다. 핑크핑크한 꽃의 느낌 살리려고 저는 구 번 컬러 쓸 거예요. 빛깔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스파츌라로 자개젤을 듬뿍 떠서 하트 몰드에 꽉 채워 넣어주세요. 이때 몰드와 자개젤이 딱 붙어서 떼어내기 힘들 것 같다 싶으면 먼저 탑젤을 바르고 큐어한 뒤 자개젤을 채우고 큐어하면 됩니다. 자개젤이 클리어 안에 글리터와 자개가 섞여 있는 거거든요. 이 안에 알갱이들이 골고루 퍼질 수 있도록 살짝씩 만져주시면 좋아요. 몰드 안에 넣을 때 바깥쪽에 젤이 넘치지 않게 하면 좋겠지만 넘친 것도 큐어한 다음에 갈아내면 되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편하게 넣어주시고 그대로 삼십 초 큐어할게요. 이제 몰드를 비틀어서 몰드와 자개젤을 분리시켜줍니다. 몰드 때문인지 자개젤 때문인지 예전에 클리어 젤로 했던 것처럼 깔끔하게 떨어지진 않고 이렇게 접착된 느낌이 나요. 그래서 너무 한꺼번에 떼지 않고 천천히 조심해서 떼어줬습니다. 이번엔 왜 이쑤시개를 꼽지 않고 그냥 작업하냐면 얘는 스와와 달리 탑젤로 마무리 한번 다 덮어야 되는 거거든요. 마감하기가 훨씬 수월하기 때문에 이쑤시개까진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트 바깥쪽에 튀어나온 젤들은 막니퍼로 잘라주시고 자른 다음에 미세하게 컨트롤 해야 되는 부분은 화일을 이용해서 살살살살 갈아내주세요. 너무 작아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지금 클리어 안에 자개랑 글리터가 예쁘게 들어가 있죠. 이걸 다섯 개 준비해주면 됩니다. 물론 만들고 난 다음에는 자개젤의 미경화를 이렇게 닦아주세요.
다섯 개 만들어 놓은 거 손바닥에 구도 잡아 올려봤어요. 벚꽃 스와 만들 때처럼 안에 빈 공간이 별 모양이 나오도록 구도를 잡으면 되고요. 얘는 이대로 손톱에 하나하나 올릴 거여서 미리 붙여놓는 작업은 하지 않습니다. 벚꽃 파츠가 올라갈 팁에 배경 컬러를 가볍게 one coat하고 삼십 초 큐어해줍니다. 큐어할게요. 발색을 위해 한 번 더 칠하고 삼십 초 큐어합니다. 큐어하고 나온 팁 위에 클리어 젤로 벚꽃 파츠 올라갈 부분에 클리어 젤을 동그랗게 얹어주세요. 파츠 젤, 빌더 젤 모두 사용하셔도 됩니다. 파츠를 고정할 수 있는 꾸덕한 점성의 젤을 사용하시면 더욱 좋아요. 큐어하지 않은 상태에서 벚꽃 파츠를 하나하나 올려줄게요. 지금 올리고 있는 이 파츠는 top gel로 오버레이를 해야 광이 반짝반짝 살아나기 때문에 미리 붙여놓는 작업을 하지 않고 이렇게 손톱 위에 하나하나 올리면 됩니다. 자리가 마음에 든다면 그대로 큐어해주세요. 가운데 보석이 올라갈 거여서 가운데에 글루를 짜놓을 거예요. 별 모양 틈에 알맞게 꽂힐 수 있는 V컷 스톤을 준비해 주시고 그대로 세워서 꽂아줍니다. V컷 스톤은 깊이가 남달라서 평수화보다 훨씬 더 예뻐요. 글루가 완전히 굳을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스톤 올린 부분과 벚꽃 파츠가 손톱에서 떠있는 부분을 모두 클리어 젤로 꼼꼼하게 감싸줍니다. 손에 올렸을 때 보석 사이랄지 파츠와 손톱 사이에 틈이 있으면 머리카락이 끼기 쉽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꼼꼼하게 마감을 해주면 좋아요. 클리어 젤로 하트 전체를 덮으면 하트 모양이 뭉툭하게 망가질 거기 때문에 아래쪽에 틈만 조심해서 메꿔주고 있어요.
구석구석 마감이 다 되었다면 그대로 삼십 초 큐어합니다. 큐어가 됐다면 non-wipe top gel 이용해서 V컷 stone을 제외한 모든 부분에 꼼꼼하게 top gel을 발라주시고 큐어하면 됩니다. 스와로브스키로 만든 벚꽃 parts 올리는 것보다 마감이 훨씬 쉽죠. 그래도 구석구석 젤이 뭉치거나 안 발라진 데 없도록 꼼꼼하게 top gel 마무리 해주셔야 유지력이 오래 갈 거고요. 지금 저는 팁에 작업하기 때문에 살에 묻을 일이 없어서 이렇게 편하게 top gel을 바르고 있지만 살에 묻을까봐 컨트롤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세필붓을 이용해서 top gel 발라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대로 큐어할게요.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까 parts만 봤을 때보다 top gel을 바르니까 확실히 자개와 glitter의 광이 살아나서 예쁘죠? 제가 쓰는 패디팁은 너무 작아서 제 엄지손톱 사이즈만 해요. 손에 올려서 느낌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이어서 나머지 애기 발톱들에 발랐던 컬러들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핑크 컬러젤을 가볍게 one coat하고 삼십 초 큐어해줍니다. 컬러젤 발색, 발림 참고하시라고 one coat은 지금 빨리 감기 하지 않고 있어요. 큐어할게요. 한 번 더 바르고 삼십 초 큐어해줍니다. 다음으로 캔디스톤의 원더펄 top 발라줄게요. Top gel에 glitter가 섞여있는 제품인데요. Top gel 바르는 단계에서 이렇게 쓱쓱 발라주면 컬러젤이 은은한 glitter를 위에 얹은 것처럼 bling bling해져요. Top gel이라 마무리 단계에서 편하게 쓸 수 있고 non-wipe top이라 미경화도 남지 않아요. 큐어할게요. 원더펄 top은 컬러가 두 가지 종류인데 핑크 컬러 지금 반짝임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으로 블루 컬러 반짝임 보여드릴게요.
흰색에 바르면 어떻게 발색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브러쉬에 있을 때는 글리터의 핑크빛, 블루빛이 잘 보이는데 이렇게 밝은 컬러로 가면 갈수록 핑크와 블루의 색 차이가 별로 없으니 편하게 아무거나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개젤과 펄탑으로 쉽게 하는 자개 패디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